감각이 점점 무뎌지더니 이제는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성욕은 남아있는데 몸이 전혀 따라주지 않아요. 비아그라도 이젠 안 듣습니다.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고 있는 그 행동, 바로 그것이 당신의 성기능을 완전히 죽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나이 탓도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자위 습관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온 65세 김정우 씨는 매일 자위를 꾸준히 한다고 말했습니다. 발기력도 유지되고 있고 사정도 된다고 했죠. 하지만 감각이 이상하다는 겁니다. 자극을 줘도 반응이 너무 늦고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에게서 발견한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고립된 방식의 자위로 인해 성기와 뇌가 무감각 상태가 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위 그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잘못된 방식의 자위가 문제입니다. 강한 손 압박, 짧은 시간 안에 끝내는 급한 패턴, 영상이나 상상 속 자극에만 의존하는 뇌구조. 이런 자위 방식이 반복되면 뇌는 그 자극만을 표준 쾌감으로 학습합니다. 결국 실제 부인의 손길이나 스킨십에는 반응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몸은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어도 뇌가 반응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오늘 영상은 특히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잘못된 자위 습관이 꾸준히 이어지면 정말 몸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런 방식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만듭니다. 첫째, 감각신경의 예민도가 떨어집니다. 둘째, 혈관이 수축된 채로 굳어져 혈류가 제한됩니다. 셋째, 골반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해 사정 반사까지 무뎌집니다. 결국 외형상 발기는 되지만 삽입 후 유지가 안 되고 사정에 이르기까지도 시간은 길어지고 만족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부터 자위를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첫째, 압박을 줄이세요. 손을 세게 쥐는 대신 부드럽게 감싸는 방식으로 전환하세요. 둘째, 시간을 늘리세요. 5분 이내로 끝내던 자위를 최소 10분 이상으로 천천히 이어가세요. 셋째, 영상 없이 해보세요. 과거의 좋은 기억, 감정 중심 상상을 떠올리며 자극을 만들어 보세요. 넷째, 성기 외 주변 감각을 깨우세요.
허벅지 안쪽, 회음부, 엉덩이 같은 부위부터 자극을 주어 감각을 전체적으로 활성화시키는 루틴을 시도해 보세요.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 항상 같은 손으로 같은 방식만 반복하지 마세요. 자위 중에 어깨와 턱, 손목에 힘이 들어간다면 바로 중단하세요. 사정을 목표로 빠르게 끝내려 하지 말고 몸의 흐름에 집중하며 감각을 음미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위 전에 간단한 스트레칭을 통해 골반 긴장을 풀어보세요. 조명을 어둡게, 음악이나 향기를 곁들이는 것도 뇌의 몰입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스스로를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안아주는 과정처럼 느껴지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자위가 아니라 감각 회복 훈련입니다. 당신의 뇌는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기는 뇌가 기억하면 언제든 다시 반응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 그대로 반복하면 성기능은 서서히 멈춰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극이 아닌 감각에 집중하고 빠름이 아닌 흐름에 집중하고 혼자가 아닌 관계 회복의 연습이라는 태도로 접근한다면 당신의 몸은 분명히 다시 반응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자극을 세게 해도 감흥이 없고 자위는 가능한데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는 자신감이 사라지는 남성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걸 노화 때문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몸이 아니라 뇌가 반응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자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성기능의 회복 여부가 완전히 갈릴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라면 지금부터 자위는 감각을 되살리는 루틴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첫째, 속도부터 바꾸세요. 지금까지의 자위가 빠르고 일정했다면 그건 쾌감이 아니라 습관일 가능성이 큽니다. 뇌는 익숙한 자극에 점점 반응을 줄입니다. 이걸 감각 둔화 적응이라고 부릅니다. 속도를 늦추는 것만으로도 뇌는 다시 새로운 자극이라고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즉, 당신의 뇌는 지금도 느리게 익숙해지는 감각에 더 깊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둘째, 터치의 범위를 넓히세요. 지금까지의 자위가 음경에만 집중되어 있었다면 오늘부터는 그 주변부터 천천히 열어야 합니다.
가령 허벅지 안쪽, 회음부, 엉덩이, 아랫배, 배꼽 아래 부위 등 피부가 얇고 민감한 곳부터 손끝으로 천천히 문지르듯 감각을 일깨워 보세요. 처음엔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5에서 10분씩 이 루틴을 반복하면 뇌는 그 부위에서 오는 감각을 다시 학습하게 됩니다. 당신의 뇌와 성기를 다시 연결하는 신경회복 훈련입니다. 셋째, 감각 자극을 시각 자극 없이 실천하세요. 대부분의 남성들이 시청각적 자극 영상, 사진 등에 의존한 자위를 합니다. 하지만 뇌는 자극의 강도에 중독되기 쉽습니다. 이런 자극은 실제 관계에서 오는 섬세한 감각보다 훨씬 강하므로 현실의 감각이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 가장 감정적으로 충만했던 경험, 가장 사랑했던 파트너와의 순간, 자신감 넘쳤던 그 시절의 느낌을 천천히 떠올리며 감각을 자극해 보세요. 이는 뇌 안에 있는 감각 기억 회로를 자극하고 실제 신체 반응을 더 유연하게 회복시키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사정을 목표로 하지 마세요. 지금까지의 자위는 대부분 사정이라는 결과 중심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루틴의 목적은 감각 훈련이지 사정이 아닙니다. 사정을 하지 않더라도 감각이 깨어나고 발기가 유지되며 성기에 피가 몰리고 뇌가 만족감을 느끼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처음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각에 집중하고 몸의 미세한 변화들을 음미하는 태도를 기르면 자신의 성적 에너지를 길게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제 당신의 자위는 더 이상 욕망 해소가 아니라 회복의 루틴입니다. 당신의 뇌는 다시 배울 수 있고 당신의 몸은 그걸 반드시 따라옵니다. 지금 시작해 보세요. 오늘 밤 단 10분 손끝을 천천히 움직이며 감각을 깨워보는 것. 그것이 바로 성기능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회복된 감각을 어떻게 부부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확장하고 상대와의 깊은 감정을 나누는 데 연결할 수 있는지 현실적인 접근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60대 남성들이 말합니다. 자위할 때는 괜찮은데 아내 앞에서는 이상하게 긴장돼요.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걸까요? 자위로 감각을 회복했는데도 부부 사이에서는 자신감을 잃는 이유. 그건 단 하나, 지금까지 혼자만의 리듬에 익숙해진 몸과 뇌가 상대와의 교감 리듬을 아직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위는 통제 가능한 자극입니다. 하지만 부부관계는 감정, 타이밍, 반응, 언어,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예측 불가능한 흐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흐름을 회복하지 못하면 몸이 준비되어도 관계는 막히게 됩니다. 첫째, 당신의 리듬을 멈추고 그녀의 호흡을 들어보세요. 남성은 자극을 받으면 곧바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감정의 안전이 확보된 후에야 몸이 열립니다. 다시 말해 당신이 아무리 준비되어 있어도 그녀가 긴장하고 있다면 그녀의 숨소리, 표정, 어깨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겁니다. 상대의 반응을 기다릴 수 있는 여유에서 비롯됩니다. 둘째, 접촉의 위치를 바꾸세요. 대부분의 남성은 애무라고 하면 바로 가슴이나 성기 쪽으로 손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순서가 중요합니다. 여성이 가장 먼저 편안함을 느끼는 부위는 손등, 어깨, 팔, 머리카락, 허벅지 바깥쪽입니다. 이곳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접촉은 성적인 접근보다 먼저 심리적 안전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 안정이 쌓이면 그녀의 몸은 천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셋째, 사정을 목표로 하지 말고 흐름을 나누세요. 60대 이후의 부부관계는 삽입이나 절정을 향한 속도전이 아닙니다. 그녀의 반응을 느끼고 당신의 감각을 조절하면서 호흡과 체온, 감정이 함께 흐르는 과정의 교감이 핵심입니다. 몸이 준비됐을 때보다 감정이 안정됐을 때 여성이 훨씬 더 깊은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한 번이라도 경험되면 그녀 스스로도 그 감각을 다시 원하게 됩니다. 넷째, 대화를 바꾸세요. 오늘 당신 손이 참 따뜻하네. 지금 이 느낌이 참 좋아. 이런 감각 중심 언어는 상대에게 성적인 압박 없이 자연스러운 몰입을 유도합니다. 오늘부터는 성생활이 몸과 몸의 만남이 아니라 감각과 감정의 흐름임을 기억해 주세요. 60대 이후의 성관계 기술과 리듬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60대 이후의 성생활에서 가장 흔한 고민은 이렇습니다. 삽입은 가능한데 오래 유지가 안 됩니다. 중간에 멈추게 되니 상대도 저도 허무해져요. 그동안은 어떻게 발기를 유지할 것인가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어떻게 감각을 지속시킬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함께 절정에 다가갈 것인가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60대 이후 부부에게 꼭 필요한 감각 유지법 4가지 말씀드립니다. 첫째, 삽입 전 10분은 절정보다 깊은 시간입니다. 남성은 발기가 되면 삽입을 서두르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10분 이상 피부 접촉과 감정 자극이 누적되어야 비로소 골반이 열리고 내부 감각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삽입 전 입맞춤, 등과 허벅지를 따라 천천히 이어지는 손길, 천천히 들이마시는 숨결과 그에 맞춰 반응하는 당신의 리듬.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음악처럼 흐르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당신이 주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의 손과 숨결이 그녀의 반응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걸 그녀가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삽입 후에는 움직임보다 정지가 중요합니다. 삽입을 시작한 후 바로 움직이지 마세요. 아무런 움직임 없이 그녀의 체온, 압력, 반응에 집중하세요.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은 지배하는 존재가 아니라 함께 머무는 존재가 됩니다. 그녀가 먼저 허리를 움직이거나 숨이 빨라지는 반응이 오면 그 흐름을 따라 움직이기 시작하세요. 절정은 강한 자극이 아니라 감각의 축적에서 찾아옵니다. 셋째, 리듬은 일정하게, 깊이는 조절하면서. 60대 이후 남성은 느리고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여성은 진동보다도 느린 압력의 눌림과 당김에서 더 깊은 쾌감을 느낍니다. 깊이와 각도를 미세하게 조절하는 섬세함이 중요합니다. 상대의 반응 호흡, 골반의 긴장, 손의 위치 등을 지속적으로 체크하며 움직이세요. 넷째, 사정은 목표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사정은 절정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방향일 뿐입니다. 혹시 중간에 발기가 약해졌다면 그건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지금 잠시 쉬어야 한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럴 땐 다시 그녀의 피부를 손끝으로 느껴보세요. 그녀의 숨결에 맞춰 당신의 입술을 움직여보세요. 그 안에서 다시 연결되는 감각이 다시 몸을 일으켜 세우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강함이 아닙니다. 지속되는 감각, 함께 나누는 흐름, 그리고 끝까지 이어지는 따뜻한 연결입니다. 60대 이후 성생활의 정답은 빠르고 강한 자극이 아니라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감정의 여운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 모든 연결을 삶의 습관으로 굳혀주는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부부 루틴과 성에 대한 자신감을 완전히 회복하는 심리 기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말합니다. 몸은 조금씩 반응을 되찾는 것 같은데 마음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아내가 손을 잡아도 내가 위축됩니다. 예전처럼 자존감 있게 다가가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성기능을 회복하는 데 있어 운동, 영양, 자극의 방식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심리적인 회복과 일상 속 실천 루틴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5가지 루틴은 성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하고 부부관계 안에서 다시 사랑받는 남자가 되기 위한 가장 기본이자 강력한 연습법입니다. 1. 하루 1회 나의 몸을 다정하게 만지는 시간 갖기. 샤워 후나 아침에 옷을 갈아입을 때 그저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자신의 가슴, 복부, 허벅지, 성기를 천천히 쓰다듬듯 만져보세요. 이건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나는 아직 살아있고 내 몸은 따뜻하다는 감각을 뇌에 다시 각인시키는 과정입니다. 거울을 보며 오늘도 괜찮다. 나는 여전히 매력적이다. 그렇게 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존감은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매일 자기 자신을 따뜻하게 대하는 태도에서 생깁니다. 2. 부부 사이 하루 1회 이상 의도적인 스킨십 실천하기. 손을 잡는 일, 식탁에서 다리를 부드럽게 맞닿는 일, 텔레비전을 보며 가볍게 어깨를 기대는 일, 신경계와 감정의 연결을 위한 연습입니다. 특히 여성은 삽입보다 자주 있는 비성적 접촉에서 더 깊은 심리적 안정과 반응을 느낍니다. 하루 한 번 말없이 다가가서 손을 잡아보세요. 말보다 강한 기억이 그녀 안에서 쌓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3. 감각 이미지 훈련, 자기 전 5분 실천하기. 잠자리에 들기 전 불을 끄고 조용히 눈을 감고 가장 자신감 있었던 시절의 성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의 분위기, 손끝의 감촉, 감정의 고조, 그 모든 요소를 가능한 한 생생하게 재현해 보는 겁니다. 뇌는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훈련은 실제로 성기 반응을 다시 학습시키는 효과를 가집니다. 중요한 건 감정을 중심으로 떠올리는 것, 그리고 이 감각이 아직 내 안에 살아있다는 걸 스스로 믿는 것입니다. 4. 운동은 성기능이 아니라 혈관에 투자하는 시간임을 기억하기. 하루 4분. 아침에 계단을 오르고 벽에 기대어 스쿼트를 하는 시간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성기의 혈류를 깨우는 루틴입니다. 이 습관을 2주 이상 실천하면 몸은 혈관을 다시 열고 그에 따라 감각도 되살아납니다. 5. 사정 중심의 사고에서 감정 중심의 성으로 전환하기. 성은 사정으로 끝나는 행위가 아니라 함께 흐르고 함께 기억되는 감정의 공유입니다. 오늘은 꼭 끝내야지라는 생각보다 오늘은 그녀의 손길을 천천히 느껴봐야지라는 마음으로 접근해 보세요. 이 사고의 전환이 당신의 성생활을 긴장에서 몰입으로, 불안에서 여유로 바꿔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은 몸을 바꾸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는 매일의 습관을 통해 마음과 관계까지 함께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으로 이 모든 실천의 결과로 실제로 성기능이 회복된 남성들이 어떤 감정과 관계의 변화를 경험했는지 리얼한 후기를 바탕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들의 변화는 곧 당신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포기해야지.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아내도 그냥 참고 사는 거겠지. 많은 남성들이 이런 생각을 하며 성생활과 점점 멀어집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기능 회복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천한 사람은 실제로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히 몸의 변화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관계가 달라졌고 표정이 달라졌고 삶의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소개한 루틴을 실제로 실천한 3명의 남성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회복은 곧 당신의 가능성이기도 합니다. 이창호 씨는 저를 찾아왔을 때 선생님, 저 요즘 너무 창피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3년 넘게 발기력이 사라졌고 아내와의 관계는 잠자리를 완전히 놓은 지 오래였습니다. 그는 병원 처방도 받아봤지만 비아그라는 두통과 어지럼증 때문에 복용을 포기했습니다. 제가 권한 것은 매일 아침 4분의 운동, 시트룰린과 아연 보충, 그리고 자위 루틴의 변경이었습니다.
그는 꾸준히 실천했고 3주 후 다시 진료실에 나타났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에 몸이 반응했어요. 아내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냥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그게 너무 고마웠어요. 이후 그는 일주일에 한두 번 자연스러운 관계를 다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젠 자신감이 아니라 다시 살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박상문 씨는 고혈압과 당뇨로 약물 사용이 제한된 상태였습니다. 한때는 사정은커녕 발기 자체가 어려워 아내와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했었죠. 그는 감각 이미지 훈련을 집중적으로 실천했습니다. 매일 잠들기 전 5분 자신의 전성기 시절 가장 사랑했던 사람과의 기억을 떠올리며 감각을 깨우는 훈련을 6주간 이어갔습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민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2개월쯤 지나자 자극 없이도 몸이 반응하기 시작했고 침대에 누우면 기대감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내가 먼저 손을 잡더라고요. 그날 처음으로 다시 연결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최병국 씨는 비아그라를 복용할 때마다 심한 두통에 시달렸고 복용 후 2시간 내에만 효과가 나타나 늘 시간에 쫓기는 기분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시트룰린 3g과 아연 15mg을 정확한 시간에 맞춰 복용하며 한 달간 루틴을 유지했습니다. 또한 기존의 빠르고 강한 자위 방식에서 벗어나 느리고 부드러운 감각 자극을 실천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6주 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젠 오히려 전보다 더 단단하고 오래갑니다. 무엇보다 비아그라 없다는 게 정신적으로도 훨씬 편합니다. 아내가 요즘 표정이 많이 달라졌어요. 이 세 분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매일 실천했다는 것. 몸은 기억합니다. 감각은 돌아옵니다. 그리고 마음도 함께 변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충분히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늦은 게 아닙니다. 이제야 제대로 된 방법을 만난 것뿐입니다. 이제 당신은 발기력 회복의 원인을 이해했고 하루 4분 루틴도 실천해 보았고 자위를 감각 중심으로 바꾸었으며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접근을 시도해 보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점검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당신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성에 대한 자존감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젠 예전 같지 않다. 나이 들면 다 끝나는 거지. 아내도 별 기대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성기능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성적 가치를 허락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당신의 몸과 감각, 관계와 감정, 그리고 존재 그 자체를 회복하는 마무리 훈련이 필요합니다. 1. 당신은 성적인 존재라는 것을 매일 확인하세요. 거울 앞에 서서 옷을 벗고 자신의 몸을 바라보세요. 비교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그저 이 몸이 지금까지 나를 지켜줬구나 라고 말해보세요. 손끝으로 가슴, 복부, 허벅지, 성기를 부드럽게 감싸며 이 감각은 아직 내 안에 살아있다는 걸 느껴보세요. 몸을 인정하는 순간 자존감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2. 실패를 감추지 말고 꺼내놓으세요. 그날 밤 반응이 없었다면 그저 이렇게 말해도 좋습니다. 오늘은 내 몸이 조금 쉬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당신이 옆에 있어서 충분히 좋았어. 성관계가 실패로 끝나는 건 반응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없이 외면할 때입니다. 말로 꺼내는 순간 그 실패는 경험이 되고 대화가 되고 관계가 됩니다. 3. 당신만의 루틴을 생활에 정착시키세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회복은 기적처럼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10분의 감각 루틴, 하루 1회의 손길, 잠들기 전의 이미지 훈련이 당신의 몸과 뇌 감정을 조금씩 바꿔갑니다. 변화는 느립니다. 하지만 확실합니다. 4. 아내와의 관계는 결과가 아니라 흐름입니다. 이제는 성관계를 성공시켜야 한다는 부담 대신 오늘은 손을 잡자. 오늘은 그녀의 어깨에 기대보자. 그렇게 과정 중심의 연결을 이어가세요. 성은 관계의 절정이 아니라 관계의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피어나는 순간입니다. 5. 당신은 여전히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지금까지 이 시리즈의 마지막 장까지 함께 해주신 당신은 이미 변화를 선택한 사람입니다. 당신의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당신의 몸은 아직 반응할 수 있으며 당신의 마음은 다시 연결될 수 있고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적어주세요. 적으시는 대로 모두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두 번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